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 연중 제이십 주간 수요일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밭에서 일할 일꾼들을 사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밭 임자와 같다. 그는 일꾼들과 하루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고 그들을 자기 포도밭으로 보냈다. 그가 또 아홉 시쯤에 나가보니 다른 이들이 하는 일 없이 장터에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정당한 삯을 주겠소 하고 말하자 그들이 갔다. 그는 다시 열두 시와 오후 세 시쯤에도 나가서 그와 같이 하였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쯤에도 나가보니 또 다른 이들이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은 왜 온종일 하는 일 없이 여기 서 있소 하고 물으니 그들이 아무도 우리를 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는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하고 말하였다. 저녁 때가 되자 포도밭 주인은 자기 관리인에게 말하였다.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이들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이들에게까지 품삯을 내주시오. 그리하여 오후 다섯 시쯤부터 일한 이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았다. 그래서 맨 먼저 온 이들은 차례가 되자 자기들은 더 받으려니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만 받았다. 그것을 받아들고 그들은 밭 임자에게 투덜거리면서 맨 나중에 온 저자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뙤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친구여, 내가 당신에게 불의를 저지른 것이 아니요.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 품삯이나 받아서 돌아가시오. 나는 맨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당신에게처럼 품삯을 주고 싶소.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요. 아니면 내가 후하다고 해서 시기하는 것이요. 이처럼 꼴찌가 첫째 되고 첫째가 꼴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정당한 삯을 주겠소. 사람이 둘 이상 모이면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발견합니다. 그 차이는 그냥 다르다는 것이지만 사람은 곧잘 이 차이를 차별로 만들곤 합니다. 그리고 그 차별로 인해 사람은 갈등을 빚거나 서로 갈라설 수밖에 없는 불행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본능의 탐욕 때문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빈손으로 태어났지만 아기가 손을 오므리는 것으로 설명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우리에게 어떤 것의 소유는 무척 중요합니다. 그리고 되도록 많은 것을 가지는 것으로 얻어지는 결과 곧 차별의 윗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누군가는 은총이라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승리라고도 말합니다. 하지만 욕심은 배고픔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 이전 우리는 모두 빈손이었습니다. 탐욕 이전에 상태가 존재하고 그것은 사실 이미 다 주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빈손을 말하지만 사람으로 태어나서 살아가야 할 완성된 채로 우리는 세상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처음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 우리는 누군가의 사랑으로 생명과 삶을 유지합니다. 사람의 근본에 대한 생각은 우리 신앙의 근본입니다. 세상을 하느님이 만드셨음을 말하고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라는 것을 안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완전한 존재이자 서로 사랑해야 할 존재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공평하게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시고 함께 살게 하신 하느님을 알아들어야 합니다. 포도밭은 우리 모두를 위해 마련된 곳이고 그곳에서 우리가 주인과 맺은 계약의 몫은 모두 같습니다. 포도밭으로 들어서는 순간 모두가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 더 수고했고 누가 더 오래 많이 했는가는 주인의 기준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늘나라를 이해하는 것을 세상의 기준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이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듣는 이가 바로 하늘나라를 꿈꿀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마지막까지 사람을 구하려 애를 쓰고 그들 모두에게 같은 삶의 기회를 허락하시는 하느님은 이 포도밭을 만드신 이유를 정확히 지키고 계신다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어떤 이들의 눈에는 아침부터 고생한 이들의 수고가 더 크게 보이고 마지막에 한 시간을 일한 이들이 행운아처럼 느껴지겠지만 하루를 안심하고 열심히 일한 이들에게 주어진 그 시간의 행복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모두 주인의 기쁨과 함께하는 착한 일꾼, 하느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